반갑습니다. 대성마이맥 수학 강사 차영진입니다. 자, 이공이육 학년도 차영진 모의고사 오리엔테이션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선배들도 자주 이야기해왔던 것처럼 걸어다니는 평가원, 자, 가장 평가원처럼 깔끔하면서도 개념적인 독해와 판단에 대한 부분들을 칼같이 물어보는 모의고사로 올해 또한 여러분이 시즌별로 만나볼 수 있도록 잘 준비하였고요. 자, 어, 올해는 여러분이 뭔가 어, 시험이 쉽게 나오면 어떡해요? 어렵게 나오면 어떡해요? 어떤 회차에는 또 유월, 구월이 난이도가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의 상황에 대해서 모두 다 필연적으로 다 대비할 수 있도록 순한 맛, 매운맛, 순한 맛, 매운맛 버전을 추가해서 지금과 같이 편성을 하였고요. 자, 이것은 어, 원래 시험이라는 것이 그래요. 어떤 순간에는 조금 여러 상황에 의해서 쉬울 수도 있다가 어려울 수도 있다가, 그리고 뭐 출제자의 입장에선 많이 어렵게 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 굉장히 어려워지는 경우도 있고, 출제자의 입장에서는 어, 적정한 변별력을 시도하려고 했었는데 좀 쉬워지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게 시험의 속성입니다. 자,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을 일단 유월, 칠월, 팔월 그때까지 공부해 나가는 와중에는 두 가지 버전으로 만나볼 수 있도록 준비하였고요. 물론 그것은 전부 현 평가원의 방향성처럼 그저 단순히 복잡함을 통해서 어려움이 결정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동일하게 순한 맛도 매운맛도 모두 다 평가원에서 최근 보여주고 있듯이 개념을 독해하고 소통해 나가는 과정이 가장 중요하도록, 그리고 그것을 정확히 발견하고 정확하게 본질대로 접근했을 때에는 깔끔하게 풀이되도록 하는 와중에서 두 가지 맛을 준비를 한 것이고요. 그 다음 어, 라스트 그리고 last of last. 이게 처음에는 여기서 끝내려고 했다가 찐찐막 하면서 이게 나왔었어요. 근데 이게 매년 이제 올해도 이게 나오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고 아마 올해 생각해보면 하게 될 것 같아. 그래서 여기까지를 시즌 구성으로 같이 살펴주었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구월 모평 이후에 만나게 되는 것들이고요. 자, 이 버전들이 어떠한 것들인지 조금 더 깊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순한 맛이라고 했다고 해서 밍밍한 맛이 아니에요. 밍밍한 맛이 아니라 순한 맛, 즉 우리가 지금까지의 경향을 바탕으로 생각해 봤을 때 무난하게 기대가 되는 난이도라는 뜻이고요. 이게 최근 평가원의 경향성이 이게 개념 독해해 나가는 게 너무나 중요하잖아. 그리고 그것이 순한 맛이니까 개념이 선명하게 읽히는 편일 겁니다. 그것을 이렇게 안 듣고 일부러 무시하고 그냥 손 가는 대로 어, 습관적으로 관습적으로 풀이를 시도한다면 순한 맛조차 이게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부분 어, 그래 그냥 평상적인 무난한 난도의 모의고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모두 관통되는 것은 개념 독해를 통한 접근이에요. 자, 그걸 시도하지 않았을 시에는 엄청 어려울 겁니다. <laughs> 자, 이 부분은요, 정말 관습적으로 접근을 하려고 하다 보면 최근에 평가원의 시험지 안에서 늘 그래왔듯이 사 점 초반부에서도 후반부에서도 그냥 습관적으로 관습적으로 풀이하려고 했을 때는 굉장히 복잡해지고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평가원의 시험은 본질을 묻고자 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약간의 모래주머니 효과와 함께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최대치의 난이도, 이걸 풀이해 놓고 나면 실제 시험장 가서도 아, 이거 너무 어려울 거야, 이게 아니라요. 아, 어떤 상황에 우리가 처했다고 하더라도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나는 그 상황에서 뭘 해야 된다? 개념을 정확히 독해해내고 소통에 관심을 두어서 접근해야 한다라는 것을 익힐 수 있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게 풀어보면 알겠지만 맛있게 매울 겁니다. 자, 그래서 어려운 것을 만났을 때에도 나는 역시 무엇에 의지를 해주어야 한다? 독해 및 소통, 개념에 대한 것을 이용해서 올바른, 이게 타당하고도 근거 있는 발상을 통해서 접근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것을 배우면 될 모의고사가 되겠고요. 자, 유월, 구월이 모두 진행되고 나면 이 이공이육 수능을 위해서는 이 난도를 연습하는 게 가장 좋을 거다라고 되어 있는 것대로 the last, 그리고 last of last에서는 두 가지 맛으로가 아니라 한 가지 맛으로 <laughs> 여러분이 만나게 될 겁니다. 자, 학습법은요, 당연히 여러분이 오엠알 카드까지 모두 이용해서 아, 백 분 정확하게 맞춰서 연습을 해주시는 게 당연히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는 해설 강의, 주요 문항, 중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반드시 들어야 합니다. 자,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최근 평가원이 어떤 경향성 안에서 우리에게 변별을 시도하고 있는지를 여실히 느낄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전문항 해설지에도 출제 의도, 어떤 개념을 중심으로 여러분이 수학적 사고를 해야 하고 어떤 개념을 중심으로 여러분이 개념적 사고를 해야 했는지를 살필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여기까지를 시험 보고 시간이 많이 지나지 않았을 때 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 복습이 가능해. 복습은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 방향인데요. 하나는 그 개념 및 쌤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방향에 대해서 모른다거나 잘 독해해내지 못한다거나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복습이 필요한 거예요. 시험 직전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공부의 본질 자체가 그런 거잖아. 아는 대로 행동하게 된다고. 그런 부분이 내용적으로 어색했던 부분들에 대해서는 팔로워 복습하시길 바랍니다. 필요시엔 막 기무적할 수도 있고 개념 강의 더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걸 복습을 해보았더니 아는 거야. 어, 이거 개념 독해 내가 이것만 읽어냈으면, 조금만 차분했으면 그럼 이렇게 접근을 할 수 있었던 거야 하는 아쉬움이 있잖아요. 그 아쉬움이 시험장 가서 남지 않도록 하는 것이 이 모의고사 연습, 시간 운용 연습, 그걸 하는 목적인 거잖아. 자, 이런 부분이 문제가 있었다면은 너를 복습해야 되겠지만, 그 아는 건데 하는 아쉬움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럼 연습만 좀 더 하면 될 거잖아요. 엔제게임, 쉽지만 필수적인, 어렵지만 타당한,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비에스 연계교재라든지 기무적 등을 잘 활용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경험치를 같이 좀 쌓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물론 이 모의고사 내부에 이 모의고사의 주요 문항들, 해설한 문항들, 그에 대해서 그냥 단순 변형 문제가 아니고요. 최근에는 뭐 어떤 것은 준킬러 자리에 있는 게 굉장히 어렵고 막 이럴 수도 있잖아. 다양한 난도로, 다양한 소재와 표현으로 베리에이션이 되어 있는 열 개의 문항씩이 매회마다 미니 엔제로 전년도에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 학생들이 잘 활용했고 그리고 만족도가 높았다고 들었어요. 이 미니 엔제를 통해서 한 번 더 이 복습한 내용들을 적용해보고 다른 파트로 이 문제가 출제되었을 때, 다른 번호로 이 문제가 출제되었을 때, 다른 각도로 이 문제가 출제되었을 때 등에 대해서 한 번 더 경험해보고 복습할 수 있다. 자, 여기까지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시험을 위해서 여러분도 고민이 많을 겁니다. 그 고민에 대해서 최대한 안정감을 주고 여러분에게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잘 복습하고 병행해 나갈 수 있도록 쌤도 정말 고심해서 만든 흔적이 보이잖아요. 자, 이 방향대로 끝까지 정말 중심 잘 잡고 가세요. 내가 제대로 준비되어 있잖아? 그럼 겁낼 게 없는 거야. 여러분이 지금도 그렇게 해나가고 있을 거라 믿고요. 앞으로도 그렇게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음.